패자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그 포스.
나는 박성균이 올인하는 거 한번 보고 싶다.
다시 한번 끌어올리면서 보여줄 수 있을지 까다로운 상대 박상현.
너무 안전빵이야.
그렇죠.
언제를 노릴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박상현 투햇,
맹독을
쓰러뜨리는 이런 능력이 박성균 선수는 대단했습니다.
박성균은 one barrack 더블. 그냥 서로 무난한 운영이네.
내고 이후에
아,
아,
오!
찍어놨었어요.
와, 제대로 찍었네.
연결되는 부분에 hatchery가 지어지는지도.
야,
야,
오!
이게 걸어가기에는 좀 거리가 있다라고 볼
오,
오!
수 있겠습니다만 이게 본진 동선상으로는 테란 코앞이거든요.
과감한데?
그렇죠. 뮤탈리스크가 더 빨리 모일 거라고 지금은 박성균은 생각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오, 박성균 지금까지는 대처 좋은데?
근데 뮤탈 숫자를 좀
아, 요새는 막 뮤탈 막 두세 부대 컨하면서 only 뮤탈 같은 거 안 하나?
자원을 6개. 입구 쪽으로 가서 또 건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런 게 낭만인데.
쿠션 공격.
네.
아직까지의 피해는 괜찮습니다. 이제 7mutal, 8mutal 정도에 써야 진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저그의 낭만.
오, 스팀 벙커. 자, 데미지 들어가요.
아니, 뭐 요새 막 발키리 빌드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와, 여기 쿠션 공격.
와!
오, 야.
아, 마린 3마리가!
1타 3피. 와.
스팀을 또 먹었었던 상태라서 체력이 낮은 상태에서 마린이 지금은
야. 네.
얘도 집요하다.
던져버렸어요. 또 좁은 다리
계속 좀 체력.
어, 뭐야, 페아이브인데?
쪽에서 뮤탈리스크에게 잡아먹힐 가능성도 있어서 여기까지만 밀어내고 본진 안쪽이라든가 앞마당 쪽 건들지 마라는 이런 취지로 지금은 저 구역을 장악하고 있거든요.
저래서 한시 먹었구나.
네.
오, 메딕 없는 마린들
오, 야. 와, 여길 또 격파요.
와, 얘 뮤탈 많이 왜 이렇게 잘 잡아?
5마리
다리 건넙니다.
네, 그 와중에 다리를 기습적으로 건너버렸어요.
있어요.
네, 자, 발키리까지.
위에서 좀 들어가고 계속 밀어붙이면서 하나하나 끌어내고 있어요.
어?
네.
오, 지금은 저희 bionic 소수만 격파해놓은 상태로 뮤탈을 최대한 살려줘야 맞는 플레이거든요.
야, 가디언. 뮤탈 가디언.
네.
근데 제대로 죽이지도 못했고 뮤탈이 더 이상 안 가요.
가필패가 있는데, 갈필패.
네, 왜냐면은 뮤탈 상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뮤탈 가디언이거든? 근데 뮤탈 가디언의 필패 공식 하나 있어.
그래서 스파이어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상현.
가디언이 수비에 쓰이는 거.
지금 계속 나오는 병력 물어뜯고 있는 상황이고요.
가디언은 무조건 공격에 쓰여야 되는데 뮤탈 가디언이
네. 신경 쓰는 게 많들어지고 있어요.
보통의 가필패라고 부르는 그 가디언은 가디언의 모든 걸 건 그런 플레이를 했을 때 자주 나왔었거든요.
이제 저기 수비에 쓰이는 순간 지는 거거든, 저거는.
네.
그러니까 지금 뮤탈로 짤 치는 게 마린도
일단은 뮤탈밖에 없죠?
네, 저글링 동원해서 저글링 뮤탈리스크로 상대방의 bionic 병.
잘라먹고 개피 뮤탈 이제 가디언 만들라고.
그래서 뮤탈이 위치하고요.
가디언 뮤탈 하려고 방업 찍은 거야, 뮤탈.
가디언이 변태될 만한 그런 지역에 미리미리 확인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냥 페이크성 그런 그레이터 스파이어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가디언이 기본 갑바가 있어가지고 방업하면 더 단단해지거든.
네, 수를 지금 줄이고자 저글링 소비시켜서 달려들었던 건데,
지금 가디언 어디선가 만들고 있지 않을까?
발키리 나왔어요.
자, 발키리가 나와서 이 뒤 자원을 투자하게끔 만들어서 러커까지 지어서 성공, 예, 이런 상황을 만들어 줄 건지.
아니야, 가디언 쓸 때는 lurker 쓰는 게 아니고 히드라가 밑에서 백업해줘야 돼. 가디언이 주딜이거든.
여기 나오.
예.
가디언 떴는데?
가드라로 지금은 예, 가닥을 잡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병력 보자마자 황급히 건너왔거든요.
네. 자, 여기 스커지까지 배치해놓고요.
네.
근데 컨 진짜 잘한다.
병력 싸움으로 가드라.
네.
오, 한시 안 달려, 한시 달려요!
자, 한시죠.
네, 자, 위로 올라가.
파이어맨 6개 6개 6개.
파이어맨 6kill!
아, 이게 가디언이 수비에 쓰이면 안 되는데.
비상 비상 비상.
자, firebat이 미리 들어가서 초벌구이를 해놨습니다.
네. 야, 여기 깨고 가면.
야, 이거 대위기입니다.
가디언이 수비에 쓰이면 져요 이거.
가디언의 최대 단점!
네, 느려요.
느려요!
느려요. 기동성 느려요.
아, 이거 따라오다가 지금 예, firebat이 1위로 선진입해서 일꾼을 다 녹여버렸습니다.
마린 메딕 대가리 수주에 저게 먹혀 저게. 마린 메딕이 그만큼 이제 배로 쌓이니까.
이미 데미지가 있는 상태에서 가디언이 위치를 황급히 바꾸면서 싸우면은요, 예, 이렇게 또 공중병력에 의해서 요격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네. 네.
게다가 bionic 병력이 안
네.
아, 이거
죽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추가타가
어떻게든.
시간 너무 많이 끌리는데 이거에.
테란이 다리를 건넌단 말이에요.
네, 지금 빨리 상황 종료 시켜야 되는 상황인데, 와, 이거 이 병력.
아,
자, 그래도.
자, 다리를 건너옵니다. 또 레이스.
아, 지상군이 너무 가디언도 위험할 정도예요.
발키리.
네. 자, 들어온 상황에서 지상 병력으로 지금 여기 병력 발키리가 위에서 집중포화를 퍼붓고 있고.
이게 가디언이 방어에 쓰이는 순간 마린 메딕 대가리 숫자랑 발키리 때문에 이게 안 통하거든.
아, 자원이 많이 들어가는 어떤
네.
가디언이 너무 수비에 쓰인다.
가드라 조합이기 때문에 이 병력을 유지해서 위쪽으로 더 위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히드라는 마린 메딕의 껌이야.
네. 자, 밀어요.
자, 승부입니다.
자, 승부 이 싸움 굉장히 중요한 싸움입니다. 입구 뚫어버리나요?
자, 가디언 체력이 좀 적어요.
아, 못 민다.
네, 가디언 터지네. 가디언 터지면, 가디언 터지면
역시 가디언은 수비에 쓰이면 가필패야.
아,
뚫립니다. 뚫려요.
효율이 상대가 안 됐습니다. bionic 병력은
네.
박성균이 잘 치고 나온 거죠 반대로.
미네랄만 먹고 금방금방 나오니까
와!
GG.
가디언은 mutalisk 생산하고 변태시켜야 되고 히드라도 뽑아야
네.
그러니까 가디언이 수비에 쓰이게끔 박성균이 마린 메딕 기어 나왔잖아 발키리랑.
되고 여러 가지 자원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한시 쪽에 지금은 다
네, 여기는 병력까지도 지금 쫓겨가고 있어요.
그리고 한시로 갔잖아.
윗심이 없었습니다.
그때 이미 거의 게임 끝난 거야.
네.
마린 메딕 움직임이 좋아서.
돌립니다. 아.
이러는 상태가 됐었기 때문에 자원적인 효율이 뚝 떨어진 상태에서
그리고 히드라도 이제 레이스나 이제 발키리 같은 거 깝칠 때 잡으려고 온 건데
네.
two가스로 시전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전략이었거든요.
박성균이 너무 잘 나왔어. 판단력이 너무 좋았어.
트리플이 깨집니다. 이 병력 싸움이 상당히 안 되고 있어요. 와, 이 bionic 병력들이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진짜 차분하게, 네, 차분하게 야금야금 상대방을 유도시켜가면서
가드라는 한번 이제 막힌 순간 끝이야.
네.
결국 지금 이걸로 지금 defiler defiler defiler!
3, 4, 5.
이미 cloaking 개발을 오늘 경기 시작 전부터 했었죠.
아, defiler가 터졌습니다.
GG.
여기가 좀 초토화가 되고 있어요.
할 게 없어요 저그가.
예, mutal도 지금은 잡혔고 여기서 지금 swarm을 뿌리면 안 돼요.
네. 네.
상대 앞마당 쪽 근처까지 가서 swarm 뿌리고 거기에 병력을 더 해야 되는데
아, 이거 lurker랑 defiler 수비하러 와야겠다.
너무 안 좋습니다. 포지션이 지금.
네, bionic 병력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저그가.
lurker 점사까지.
러커를 우습게 여기고 있어요.
네.
<laughs>
하나하나 좀 끊어내면서 굉장히 유연하게
예. 이게 순수 bionic만으로 여기까지 지금은 왔잖아요.
위기 없이. 네, 점사하고 와, 와, 와,
lurker.
와,
와. 와, 박성균, 와.
박성균 뭐야? 잘하는데? 컨도 너무 좋은데?
자, 끊어내고 들어갔는데 이 병력 몰아내기 힘듭니다.
GG.
너무 지금은 효율이 상대가 좀 무시무시한 선수가 중간에
네.
SCV가 빨리 나가는 이유는 두 개야.
껴있으면 승률 자체는 높지 않을 수 있는데 일단
네.
그냥 barrack을 전진해서 짓는다 첫 번째.
박성균 선수 4강 대 테란전에서 전체적인 ASL 기록을 살펴봤을 때 9승
센터 BBS를 찾고 생더블을 박는다 두 번째.
네.
자, 센터 barrack이네.
15패 0패 당황시키면서 자리를 차지하던 이런 모습 이런
일단 빠르게 빠르게 보면서 하시겠다.
네.
것까지 진짜 김태영 선수가 이번 시즌에 갈고 아주 칼을 갈고 나왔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끔
오, 근데 SCV가 한 마리가 더 나가네.
지금 계속 폼을 끌어올리면서 좋은 모습 경기 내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태영의 마린이 먼저 때렸어요.
야야야, 와.
오, 이겼다.
잡아먹고 튀는 게 예.
아, 여기도 정리가 됐습니다. 바로 빼고 맞았고요.
아, 막 생더블 같은 거 하면은 잡아 족칠라 그랬나 보네.
끌어 올라갑니다. 정찰 병력 들어가죠.
마리 약간 안 맞았어요.
사태 뭔가 꼬였나 본데? 얼굴 보니까.
SCV, 그러니까 바깥쪽에 뛰쳐나갔던 SCV가 돌아와서
아니, 센터 barrack하고 SCV 두 개 나갔는데 당연히 뭔가 계속 밀릴 수밖에 없지.
그리고 command center도 command center가 아니라 지금은 건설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SCV를 골라내는 과정에서 약간 회수하는 동선으로 이제 약간 들어왔었거든요.
센터 barrack 한다고 미네랄 몇십 원 못 했겠지. 그리고 두 번째 SCV 정찰 간다고 또 못 했지.
그러다 보니까 zealot 정찰도 거의 비슷한
당연히 조금씩 조금씩 밀리는 수밖에 없지. 근데 생더블 하나 바라보고 저러기에는 좀 리스크가 큰데?
세 개 많이 나왔어요.
벽에
움직임 때문에
그리고 일단 찌르기로는 안 돼요. 대각선이라서.
맞습니다.
대각이라서 저기 뭐야 언덕 잡고 있는 거
Armory
완전 순수한 vulture 싸움으로 뭐 경기를 뭔가 이제 맞상대하겠다라는 이런
아니면 가면 손해거든. 얘가 이거 출발하면은 이거 뭐야 상대방은 후속 병력 나와 있는데 대각이라서
의도라기보다도 이후에 전환할 가능성도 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5vulture.
무조건 찌르는 쪽이 무조건 손해보지
시야를 벗어났습니다.
여기 7vulture.
이건.
이런 것들이 되지 않으면은 독립적으로 쓰기에는 부담이 있습니다.
서로 vulture인 거는 알아. barrack으로 다 봐가지고.
위 아래로 지금은 능선을 장악하기 위해서 탱크를 많이 뽑았는데 조금 더 기술적인 면을 지금은 선보이려고 하네요.
네.
상대가 탱크를 가졌다라는 것은 기동력은 와, 봤어요.
와, 이거 럭키 정찰이죠.
와, 야 이거 와 올라오는 거 이거 제대로 보네요.
바로 바로 딱 봤습니다.
저희 다수발처 실어갈 준비 끝났었거든요.
네.
아하, 너무 아쉽네요.
그리고
오늘 dropship의 운 자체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네, 여기 마린 한 개.
상대가 기동성이 그 자신보다 조금 떨어지는 이런 구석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함부로 못 가. 그러니까 뭔가 나와야 돼. 이거 본진 dropship을 위한 이제 한번 보는 건데
탱크가 많았었기 때문에. 네.
레이스 하나가 들어가서 본진 쪽 정찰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예,
dropship은
dropship 방어 그냥 골리앗 한 마리만 있으면 돼서.
여기 좀 들어오는 병력 기다리고 있어요. 못 내립니다. 앞마당 쪽에도 vulture가 배치가 돼 있어서
네. 태웠든 안 태웠든 못 내립니다. 지금은. 예, 내린 것 자체가 손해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그러니까 서로 생각이 똑같아.
네.
어?
Dropship으로 상대방을 한번 흔들어 놓으면서 센터에서 조금 더 넓은 자리, 안전한 자리를 탱크와 함께 잡고, 예, 그리고 나서 command center를 내리려고 했었던 의도는 지금은 걸렸습니다.
대각선이겠다. 이제 저기 뭐야 서로 공격 가면은 못 미는 거 알고 있겠다. 빌드도 똑같겠다.
네.
그러니까 이제 자리 싸움 가는 거지 서로 슬금슬금.
아래쪽으로 탱크 배치를 하고 네.
이게 추가적인 멀티를 지금보다 더 빨리 한 쪽이 가질 수 있거든요. 그런 이득을.
무조건 싸움이야.
탱크 시즈 모드하고 올라오는 병력을
이렇게 힘 대 힘은. 싸움 잘하는
위험해요.
와요, 오나요, 오나요, 오나요,
놈이 이겨.
자, 병력이
오나요?
자리 잘 잡고.
지금 집중돼 있는 상황이라
네, 자, 언덕 위쪽에도 탱크가 또 있긴 합니다.
자, 우측 탱크가 지원을 해줘야만 합니다.
네, 마인 매설하고 마인 제거하기 위해서 vulture들이 자, 23 지원, 지원. 탱크 라인 3개. 자, 2개 더.
네. 능선 쪽의 지원이 예, 지금은 있기는
시즈 모드.
그러니까 테테전에서 인구수 볼 때 저게 뻥 인구수가 있느냐
있었는데 정면 쪽은 지금은 뚫렸어요.
네. 자, 아래쪽에 언덕 위쪽에 독이.
없느냐를 봐야 돼.
확장 지역이거든요.
근데 업이 박성균이 빨라가지고 이제 공이업 때 우르르 우르르 가면 되니까.
추가 독립 지역까지 먹는 것뿐만 아니라 6시까지 기습적으로 먹으면서 오히려 command center 활성화는 더 빠르기는 한데 공격적인 플레이를 어디 한 군데 쏘기에는 김태영 선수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벌어진 인구수는 의미가 있어.
그래서 자신의 능선
네.
왜냐하면은 아까는 vulture 뻥 인구수인데 박성균의 이 인구수는 탱크 인구수거든.
위주로 수비 라인 형성을 하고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은 뭐냐? 추가적인 어떤 양 사이드에 있는 그 스타팅 지역을 가지고 싸우는 싸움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vulture 별로 없거든. 그리고 공이업 되면 이제 defensive 걸고 뚫어버릴 거거든.
예, 쏟아져 내려와도 돼요.
네.
뚫는다.
자, 위에서 내려오는 병력들 이쪽 라인 수비 라인을 안정시킵니다.
근데 지금 vessel도 mana 채우고 있어가지고 이러면은 사태 9시 잡히잖아.
이거는 지금은 철거한 수비 라인을 추가적으로 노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너 어디가?
네.
바로 복수해줬고요.
기지 바꾸게?
자, 김태영과 지금 박성균 선수가 서로 그냥 결심을 했습니다. 예, 각자 지금은 서로 상대를 맞상대하는 게 아니라 그냥 더 빨리 파고드는 싸움을 지금은 시도를 하고 있어요.
기지 바꾼다고 이걸? 서로? 와, 이걸 서로 기지를 바꿔버린다고?
먼저 선취점은 지금 박성균 선수가 가져갔고요.
예.
다시 복수?
킹값만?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막아서면은 박성균 선수가 더 이득을 볼 수 있어요. 왜냐면 두 군데를 건들고 있으니까.
아니 이러면 박성균이 무조건 좋은데?
예.
자, 여기 들어와서 지금 자원줄 쪽으로 견제를 계속 이어나고 있는데요.
아니 왜 기지를 바꿀
두 군데 대 한 군데입니다.
준비했어요.
생각을 했지 사태가?
지금 싸움이 지금은 누가 더
따라가 보지.
네.
그냥 답 없어서 이런 건가?
아, 이거 벌써 들어왔어요.
예, vulture가 들어가서 탱크가 일부분 자리 잡아놓고 여기 SCV만 다 걷어야겠다라는 생각인 거죠.
아니 박성균이 진격 타이밍에 기지를 바꾸는 건 아니지. 서로 엇갈리는 거면 몰라도 박성균이 공격을 오고 있는데 갑자기 뒤늦게
자, 쪽에 지금 일꾼들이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만 피해가 좀 상당합니다. 여기도.
뭐 12시를 했다 하더라도 이 본인은 지금 두 개 이상을
뒷방을 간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판단이었어.
결국은 계산상으로 봤을 때 두 군데가 건드려진 쪽은 지금은
그러니까 박성균이랑 서로 사태랑 서로
네.
김태영 선수인 거고 박성균 선수는 12시를 그냥 내주고 상대 두 군데를 건들면서 3시 지역 쪽에다가 SCV를 치면서 그 아래쪽까지 먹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같이 엇갈렸으면은 이제 괜찮거든? 근데 같이 엇갈린 게 아니잖아. 박성균이 내려가고 있는데 사태가 올라간 거잖아.
네.
그러니까 선빵은 박성균이 먼저 치고 있는데.
여기 일꾼 복수면서 자원 채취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박성균이 아까 확실히 armory가 빨라가지고 업이 빠르잖아.
자원량 인구수 상천하고 있는 박성균입니다.
vessel도 떠있고 공이업도 빨리 됐잖아. 아까 키포인트가 공이업이 누가 더 빨리
여기 따로 공격해보려고 하는. 오,
자, 1업 이 언덕 쪽.
됐느냐였거든?
입된 병력들 구원하러 가는 거라.
여튼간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이거는 이제 사태가 답이 없는 상황까지 왔어.
아, 이게 병력이 흩어져 있고 어디선가 센터에서도 배회하는 병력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멀티 숫자도 이제
와! 마린!
자, 여기까지 들어가서 자원 또 괴롭혀준다면
좀 멀티 피해본 것도 피해본 건데 업발도 있고 이제 업은 계속 차이 날 거거든.
defensive 전진으로 탱크라인을 그냥 다 걷어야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
마인!
독하게 물어요.
똑같은
독도
독사요,
대각이어서 똑같이
물어요.
독사. 독
성장하는데
야, 이거 뱀입니다.
좋습니다.
뱀.
업그레이드가 늦고 탱크 숫자가
맹독이에요, 맹독.
맹독, 맹독 다 터지죠?
딸려.
네, 올라오는 공간도 아까 그 탱크도 여전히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그럼 솔직히 희망이 없어. 같은 종족이니까.
그렇죠.
난리 난 거죠.
야, 노련합니다. 지금 dropship 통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해야 됩니다.
네.
김태형
그리고 dropship이
이거는 지금은
내려 다 잡아먹어야 돼요.
빛을 발휘할 때는 지상군이랑
언덕.
dropship으로 잡아먹고,
dropship이랑 같이 움직일 때,
야, 이거 언탱이?
예, 이중구조라서 내리면서 죽었어요.
네.
내리면서.
와, 언덕 탱크가 가서 이거를 또, 와,
이때 빛을
아,
두 개.
발휘하는데 단독 dropship은 이득 보기
이거 진화가 안 됐습니다.
네, 자,
힘들어.
예.
소모전이어도.
어느 위치에서 어떻게 효율적인 병에 대한 계산이 완벽한 것 같아요.
근데 박성균 잘한다. 박성균 그냥 뚝심 있게 게임하는데 되게 이기기 힘들게 게임을 하네.
마인에서 지금 병력 차리면서 자, 인구수 격차를 좀
병력이라도 빨리 잡아주면서 이 지역을 먼저 장악을 해야 이 9시 공격을 충분히 좀 편안하게 나올 수 있었는데 그게 좀 안 됐어요.
근데 원래 박성균 같은 스타일이 좀 무서운 스타일이긴 해. 잘하면. 되게 정석적으로 게임하는데 엄청 단단한 플레이.
지금 9시 쪽으로도 데미지가.
능선에 빨리 병력이 배치되지 않으면은 아, 6시도 위험한데.
이제 세게 박으러 간다 박성균이.
네.
이게 많으면 한 3부대, 한 4부대 정도 지금 차이가 나고 있는 이 상황이다 보니까요. 그런 병력을 막아낸다는
하, 저 defensive가 몸빵 장난 아니거든.
아, defensive.
defensive까지 들어가면서 한 번 더 포격을 좀 막아내고.
근데 뒤에 탱크들이 와야 되는데 뒤에 탱크들이 안 오네.
예, 포격을 한 번 소화를 하고 vessel이 있기 때문에 시야 싸움에서
와.
<laughs> 이게 뒤에 탱크들이 defensive 하면서 와야 되거든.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안 왔어.
지금 나이가 노련해요.
네.
이기는 싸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뭔가 다른 거 하고 있었나봐.
이거 지금 9시라도 회복을 하려면
이게 돌아버리는 상황이거든.
어우.
상대방의 병력과 유사한 규모의 병력이 있어야 돼요.
야, 이거 dropship 점사예요. 점사 여기 dropship 또 있습니다.
와, defensive 파티.
여기도 dropship 준비가 돼 있고 다리를.
네, 이 지역이 지금은 생명줄이라서 능선 타고 이
이게 진짜 돌아버리거든.
네.
지역을 지켜서 오른쪽을 밀어야 됩니다.
오, 병력이 많아요.
네.
자, 그래도 여기서 김태형 유리한 싸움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누가 와도 역전 못하지.
네, 능선.
김태형 이득 보는 싸움 해야 돼요.
이거는 지금은 밀리지 않겠다라는 게 아니라 뚫고 나가서 오른쪽에 있는 그 지역에 command center를
물량 앞에 장사 없다고. 지금 탱크 차이가 너무 많이 나.
네.
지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상대는 이미 한 지점을 먹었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른쪽은 뚫어야 되지 저기에 멈춰 있으면 안 됩니다.
11시 확장도 돌아가기 시작하고요.
지금 탱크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동력까지 붙여버렸어요.
네.
지금은 이 정면에서 승부를 걸어오는 김태형 선수의 병력은 적당한 병력으로 막고 dropship에 진짜 많은 병력을 써서 본인도 밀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봐봐, 사태는 계속 그냥 단독 dropship을 운영하잖아. 어? 근데 이제 박성균은 지상군이랑 dropship이랑 같이 움직인단 말이야.
그렇죠.
이러면은 한 곳에 화력이 집중돼가지고 한 군데 맘먹고 뚫으면 그냥 뚫려.
사실은 박성균 선수가 하자는 대로 얘기해 줄 수밖에 없어요.
이런데
네, 이 병력 끌어내기 위해서
이게 주력이에요, 주력.
시즈 모드랑 dropship이랑 같이 가봐.
아, 이거
나왔어요.
주력.
예, 병력.
이건 무조건 뚫리지.
자, 위에서 탱크 비가 내려옵니다.
이렇게 화력을 집중하는 거야. 이게 제일 세, dropship 쓸 때.
자, 들어가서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버리죠.
아, 내리자마자 defensive 걸고 능선 뺏었어요.
와! 네, 밀고 들어가는데 물량 싸움 힘으로 찍어 누를 수 있는 박성균 오랜만에 도전해서 16강 거의 문턱까지 왔습니다.
이건 GG치겠다. 답이 없는 거 알겠다, 본인도.
문턱을 넘어섰다고 봅니다. 이 정도면은.
네, 자, 온 상황. 김태형 선수가 이 간절하게 막아내면서 주력을 많이 늘어야 되는데요.
본인도 알아, 이거 진 거.
아, 이 건물도 생명줄이 끊겨요.
근데 자원이 있으니까 포기를 안 할 뿐.
예, 여기 무너지면 안 됩니다.
근데 사태
지켜야 돼요.
능선 쪽에 늘어진 상태에서 SCV도 계속 죽어가고 command center도 이 지역에
잘했는데 좀 아쉽다.
네.
지을 정도로 위치가 많이 좀 위축돼 있는 이런 상황인데 탱크가 뒤쪽에 너무 많습니다.
박성균 집중력 좋다. dropship 다 점사한다.
네.
탱크가.
defensive 탱크가 좀 기다리고 체제!
취재!